풀통 결합은 우선 풀통을 누르시고 지지대 프레임에 이 고리 부분을 안쪽으로 해서 끼워 넣어 주십시오. 다음은 풀통을 자연스럽게 덮으시고 측면에 이 고무 클립을 지지대 풀통 프레임에 끼워 넣어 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지지대 풀통을 이렇게 결합하십니다. 이렇게 되면 잘 결합하신 거고요. 다음은 이 라인에 보시면 걸림이 있습니다. 걸림이 이 안쪽으로 해서 들어가게끔 조립하시는데요. 자연스럽게 걸이를 넣어주시고 안쪽 부분을 보시고 위쪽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위쪽으로 조금씩 손으로 올려서 조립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고무가 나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라인에 되도록 조립하시면 됩니다. 풀통 결합 요령은 안쪽과 바깥쪽 플라스틱 사이에 손을 넣으시고 약간 공간을 마련하신 다음에 이 플라스틱 풀망을 사이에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네, 딱딱딱딱 소리가 났죠? 이렇게 당겨줘도 빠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결합하시면 됩니다.